새로운 시작 부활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코페르니쿠스는 16세기까지 지배적인 주장이었던 지구가 모든 우주의 중심이라는 천동설을 뒤엎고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지구가 자전과 공전을 한다라는 지동설을 주장했지요. 그래서 이 말, 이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는 말은 어떤 생각이나 행동에 커다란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표현할 때 그렇게 관용적으로 사용됩니다. 근데 요즘은 이러한 상황을 설명하면서 무엇 무엇 이전과 무엇 무엇 이후로 나뉜다라는 표현을 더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사회의 많은 모습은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나뉠 수 있다, 뭐 이런 표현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의 인간관계는 이 스마트폰에 카카오톡 앱이 있었던 때와 그렇지 않은 때로 나뉠 수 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이 카카오톡이라는 것이 없을 때는 어떻게 우리가 소통을 했었나 가물가물할 정도입니다. 내 인생은 내가 운전을 할 때와 그렇지 않은 때로 나뉜다. 나의 신앙은 장 목사님을 알았을 때와 몰랐을 때로 나뉜다. 물론 여기서 장 목사는 장경동 목사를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만나는 여인들의 삶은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기 전과 그렇지 않을 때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본문 10절은 이들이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고보의 모친인 마리아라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여인들은 안식 후 첫날, 즉 지금의 주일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습니다. 물론 이들이 예수님의 그 부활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무덤으로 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으로 인해 큰 슬픔 가운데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장례의 풍습대로 향품을 가지고 가서 그 무덤에 가서 애도하면서 자신들의 슬픔을 위로받고자 해서 갔던 겁니다. 도착해보니 그 돌이 무덤에서 굴려서 옮겨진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굴려 옮겨진이라고 번역된 헬라어 원어는 헬라어에서의 어떤 신적 수동태라는 그러한 형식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즉 이 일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라는, 어떤 인간이나 자연의 힘에 의해서 발생되어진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펼쳐진 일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부활은 어떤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방법에 의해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자연의 논리와 법칙으로 설명되어질 수 있는 사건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하나님의 역사에 따른 영적인 신비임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돌이 굴려진 무덤 안으로 여인들이 들어갑니다. 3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았다라고 기록하면서 4절에서는 그로 인해 여인들이 근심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덤으로 올라가던 여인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모습이 펼쳐진 겁니다. 내가 사랑하고 의지했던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 큰 낙심과 절망에 빠져 있었던 여인들은 이제 아무것도 없는 빈 무덤을 보고서는 더 큰 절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여인들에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습니다. 그 부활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 온 천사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행하신 그 위대한 일이 무엇인지를 이제 이 여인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본문 5절 하반절과 6절입니다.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에 대한 선포입니다. 큰 슬픔과 낙심 가운데 있었던 그 여인들을 향한 부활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 그로 인해 큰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던 여인들에게 그 하늘의 신비로 말미암은 이 부활의 소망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누가복음 9장 22절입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해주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과 부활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 그때서 비로소 하나님께서 부랴부랴 마련하신 계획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과 고난받으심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가운데 이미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입니다. 죽음은 모든 것이 다 끝이라는 자신의 생각 속에서 가지고 있는 유한한 그 자연의 법칙 속에서 슬퍼하고 절망하고 낙심 가운데 울고 있었던 여인들이 이제는 이 놀랍고 신비한 부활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본문 8절은 여인들이 그제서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그 부활에 관해 미리 말씀하실 때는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신다라는 그 말씀도, 그리고 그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다라는 말씀도 도무지 이해할 수도 믿을 수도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빈 무덤 앞에서 낙심하고 있는 자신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해주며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을 다시 상기시켜주는 그 천사의 말을 듣고서야, 그제서야 그 모든 말씀이 기억이 났습니다. 깨닫게 되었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더 이상 그 빈 무덤에 머물 이유가 없었습니다. 슬픔의 발걸음으로 무덤을 올라왔던 여인들은 이제 자신들이 전해야지만 되는 기쁨과 그 소망의 소식을 가지고 제자들을 향하여서, 사람들을 향하여서 달려갑니다. 9절의 말씀입니다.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여러분, 이 여인들의 모습을 마태복음 28장 8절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이 무서움은 공포스러운 상황으로 인한 그러한 무서움이 아니었습니다. 영적인 놀라운 사실, 그 영적인 신비를 깨닫게 되었을 때 경험하게 되는 경외감으로서의 무서움입니다. 그리고 큰 기쁨입니다. 절망과 슬픔 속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을 때에 경험하게 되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의 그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된, 그래서 큰 소망 가운데 거하게 된 기쁨이었습니다. 오직 부활의 신비를 깨달은 사람들, 그 부활의 은혜를 발견한 사람들만이 누리게 되는 경외함이요 기쁨입니다. 마태복음은 이렇게 달려가는 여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만나주시는 장면을 더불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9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여러분, 한글 성경은 예수님께서 평안한지를 물으시는 의문형으로 번역되어져 있지만 헬라어 성경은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정확하게는 이 평안으로, 우리말 평안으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 카이레테라는 그 단어는 원래 원형이 카이로로 기뻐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빌립보서 4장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에 바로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들에게 기뻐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겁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더 이상 슬픔이 아니라 기쁨의 삶을, 더 이상 절망이 아니라 소망의 삶을, 더 이상 사망이 아니라 생명의 삶을 살아가며 기뻐하라 말씀하십니다. 변화는 두려움이 아니라 설렘입니다. 당신의 자신감을 찾아드립니다. 새로운 시작 함께합니다. 어디에 쓰여지는 문구일지 짐작이 되시는지요? 성형외과에서 사용하는 마케팅 문구들이랍니다. 새로운 시작 함께합니다. 어떻게 수술해 보신 분들은 공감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성형수술을 하기 전과 한 이후로의 인생이 나뉘어질 수 있다라는 어떤 기대를 불러일으키는 홍보 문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야기해드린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에서 이 전환이 영어로는 레볼루션, 혁명, 혁신이라는 의미의 단어를 사용합니다. 기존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는 겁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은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해 주시는 새로운 창조의 질서의 선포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생명의 능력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통해 우리도 이 사망과 죽음의 어두움에서 부활의 영광과 그 은혜를, 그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전 것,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 사단과 사망의 권세 아래 놓여져 있었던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심판 가운데 있었던 우리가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부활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하는 여인들의 발걸음은 절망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 여인들의 절망과 그 슬픔을 소망과 기쁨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 여인들을 통해 부활의 소식을 듣게 된 제자들도 모든 것이 다 무너진 것 같은 낙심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허락하신 이 영광의 부활은 사망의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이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더 이상 어두움의 자리에 앉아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부활을 뜻하는 헬라어 단어는 아나스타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일어난다, 다시 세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서서 빛을 노래하며 살아갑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두려움인 죽음과 심판의 문제를 해결받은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고 염려할 것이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 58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부활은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송두리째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펼쳐지는 염려와 두려움, 슬픔과 낙심, 절망과 불행을 이제는 기대와 소망으로, 기쁨으로, 평안으로 새롭게 해주시는 능력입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 붙잡고 살아갑니다. 새로운 시작이 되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늘의 기쁨을 누립니다. 하늘의 소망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이 땅에 이미 선포되어진 하나님 나라를 맛보면서 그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누리면서 우리의 삶의 경주를 달려갑니다. 세상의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은혜, 그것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온 세상 가운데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모든 것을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날마다 하늘의 기쁨 가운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귀한 부활의 은혜와 영광과 소망과 생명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새로운 삶을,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모든 절망과 슬픔 속에서 다시 일어서서 희망과 소망과 기쁨을 노래하며 믿음 붙잡고 살아가는 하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